주님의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에스더 4장의 말씀입니다. 이 역사적인 배경은 1장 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고고학자에 의하면 페르시아 제국 크세르크세르 1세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인도부터 구스까지 127 지방을 다스리는 왕으로 가장 국력이 강했던 페르시아의 절정기였습니다. 우리가 아는 올림픽 종목 마라톤의 유래가 되었던 페르시아와 그리스의 전쟁, 마라톤 전쟁은 바로 그의 아버지 때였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주요 인물로는 먼저 모르드개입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로서 삼촌의 딸 에스더를 딸처럼 양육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부모가 일찍 죽었기 때문입니다. 에스더, 그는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자기의 신분, 민족을 숨기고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 왕비가 됩니다. 그리고 하만이 등장합니다. 이는 하각 사람으로서 왕에게 신임을 받아 모든 신하들 위에 가장 높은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사회적으로 요즘 문제가 되는 갑질입니다. 사회적, 경제적 자신의 위치를 이용해서 아랫사람들에 대해 부당한 행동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측면에서 하만은 자신의 지위와 돈을 이용해서 유다 민족을 말살하려는 왕의 조서를 얻어내게 됩니다. 그 조서의 내용인즉 3장 13절입니다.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라. 유태인을 학살한 마치 히틀러와 같은 하만의 계략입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모르드개는 딸처럼 여겼던 에스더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 여호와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지만 이 모르드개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현재 에스더가 왕후 높은 위치에 앉은 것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겠느냐라는 질문입니다. 문제는 그 당시 법도 왕궁 법도였습니다. 4장 11절 말씀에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다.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허락을 받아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에스더는 왕의 부름을 받은 지 무려 30일이 지났습니다. 왕이 자신의 왕후 에스더를 사실은 잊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그 당시 상식, 규칙, 법을 어기고 도전을 감행합니다. 왜? 자기가 왕후가 된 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4장 16절입니다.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규칙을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성경에 있어서 가장 유명한 성경 구절의 하나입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는 자신이 현재 있는 위치, 왕후가 된 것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임을 받아들이고 자기 자신의 위치, 자기 자신의 축복을 개인적인 욕망을 위해 사용하지 아니하고 이제 나라의 민족의 미래를 위하여 희생할 것을 각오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금식하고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 유다 민족, 신앙 공동체를 위하여 개인을 희생한 에스더의 위대한 결단과 결심 앞에 하나님께서는 변덕스러운 왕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민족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를 한 여인, 한 가냘픈 여인의 믿음을 통하여 이룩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있는 현재 위치, 그것이 축복된 위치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노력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이고 계획입니다. 그 섭리와 계획은 우리가 받은 축복을 개인적으로 누리기보다는 우리가 있는 공동체를 위하여 타인을 섬기기 위하여 사용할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에스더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주의 음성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